네, 안녕하세요. 플루이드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이 플루이드 가지고 왔고요. 지금 이 플루이드 같은 경우는 현 시점에서 마이너스 4% 정도 또 이렇게 눌리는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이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이유가 제가 계속 뭐라 말씀드렸죠? 어쨌든 지금 이제 이 플루이드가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어쨌든 우리 같은 경우에는 다시 또 요거에 맞춰가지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시 또 한번 저랑 같이 정확하게 잡아 나가보셔야 된다는 거. 근데 또 이제 제가 이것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 기회 좀 이제 저랑 같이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도록 이 지원금도 좀 계속 같이 안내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너가 이거 지원금 줘봤자 얼마나 줄 수 있고 실제로 주는 건 맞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실제로 보시면은 어쨌든 이미 먼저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 500만원 상당의 지원금 제가 계속해서 실제로 지급을 해왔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도 이미 먼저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랑 같이 기회 잘 잡아서 또 수익으로 어마어마하게 잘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만큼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께서도 나도 이거 좀 시드가 부족하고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4816에 2139 제 개인 번호에다가 타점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 제가 남겨놔주신 분들 한해 가지고 자 100% 전부 다 무료로 어쨌든 다 안내를 도와드릴 거라는 거. 근데 이제 또 그런 만큼 저희 공적인 채널로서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뭐 금전적인 걸 따로 요구한다거나 가입을 요구한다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그냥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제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여기 제 번호에다가 문자 남겨놔주시면 제가 지원금 전부 다 안내를 좀 도와드릴 건데, 근데 또 이제 제가 이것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lockup 해제 일정까지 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이거 먼저 받아보시기 전에 일단 이 메커니즘부터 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이 메커니즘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일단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 건데, 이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겠죠. 근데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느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싹 다 풀려버리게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게 되면서 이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둡니다. 근데 이 막아두었던 lockup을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이 lockup 해제라고 하고요. 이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보통 연출이 되곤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하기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이제 보상을 좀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좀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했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었죠. 실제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리플의 CEO인 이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이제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폭로가 되었었기도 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제 어떤 정보들, 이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뜨려서 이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에 새로운 투자자들의 유입으로 자산 가치가 폭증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그러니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갈링하우스가 초기 투자자들한테 그러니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왜냐면 이들한테 좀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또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대규모의 이제 lock-up이 풀리기 전에 이제 가짜 정보 같은 거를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 고점에서 이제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의 자산의 가치가 폭증한 다음에 이제 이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다 팔아치우면서 이 가격이 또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좀 이때에 맞춰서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하기 위해선 우리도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정보들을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일일이 다 공개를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이 커뮤니티에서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제가 좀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이게 바로 제가 입수한 해당 문서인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및 소각 일정, 이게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이제 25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 지금 이게 다 이 문서에 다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상반기에 지금 이 타겟 프라이스를 이제 정확하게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이제 끌어올린 다음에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또 급락이 나오게 될 건데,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 이거에 맞춰서 정확하게 이 매도점을 좀 잡아가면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근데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좀 공개적으로 밝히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를 좀 제가 모자이크를 좀 처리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모자이크 되지 않은 원본 문서를 좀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어떻게 받냐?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여기 010-4816-2139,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 한 번씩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타점이라고 이거 딱 두 글자만, 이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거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자가 전부 다 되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이 일정과 이 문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에 맞춘 이 목표가까지 대응들 한번 잡아 나가 보시면 정말 이 큰 수익들 제가 챙겨갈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감 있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해주신 다음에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은 저는 이 자료 다 무료로 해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무료로 전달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많이 와주셔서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좀 난 못 믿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인증해 주시는 것까지 이거 길어봤자 1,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1, 2분 정도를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이게 정말로 달라진다라고 한다면 이거 한 번쯤 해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이 일정에 맞춰서 진짜 이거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상승과 하락이 바로 나오게 된다면 이거 여러분들 이 정보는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저한테 딱 1, 2분 정도만, 1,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저한테 구독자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아요. 뭐라도 해보셔야 되고요. 한 번만 저 믿어보시고 1, 2분 정도만 저한테 투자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진짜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된 이 실제 사례를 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UX링크라는 코인이 있는데요. 이 UX링크 코인은 원래도 이거 500원대 여기서 좀 움직이던 코인이었어요. 근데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갑작스럽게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키더니 이거 거의 6,000원 가까이 올랐었죠. 이거 5,000원 넘어가지고. 그쵸? 그래서 여기서 갑작스럽게 근데 갑자기 어마어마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갑자기 쭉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일정을 좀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 고점 부근에서 저랑 같이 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 반대로 이 일정을 모르셨던 분들은 정말 큰 손실을 좀 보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렇듯이 코인에서는 정말로 이 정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서 이거를 좀 대응하는 거하고 모르고서 대응을 하는 것이 천지 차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이러한 세력들의 설거지에 안 당하셨으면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가 준비한 이 일정을 좀 챙겨 가셔서 이런 설거지에 좀 안 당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좀 이런 설거지들을 역이용하는 이제 현명한 투자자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엄청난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착순으로 투자지원금 최대 500만 원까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뭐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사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저와 함께 매매해서 버시는 수익, 이 수익이 곧 저의 수익이자 곧 또 저의 성공이기 때문에 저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조금 더 도움을 이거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했으니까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타점, 똑같이 타점이라고 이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 믿고 따라와 주시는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좀 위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이제 믿고 안 믿고는 이제 여러분들 선택에 맡기겠고요. 이제 어쨌든 여기 제 번호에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은 저 믿고 이제 따라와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거 지원금 다 보내드릴 거라는 거. 그래서 아까 제가 준비한 이제 lockup 해제 일정과 이 지원금으로 이제 저랑 함께 좀 이제 어마어마한 좀 수익 최대한 벌어 가보자 라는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